화려한 황금 문화를 꽃피웠던 신라. 많은 고분 유물들이 도굴된 고구려, 백제와 달리 신라의 유물들은 어떻게 1500년의 긴 시간 동안 무사할 수 있었을까요? 1921년 금관총, 1973년 천마총, 그리고 1975년 황남대총을 발굴했는데요. 여기에는 금관총에서 약 4만 점, 천마총에서 11,500점, 황남대총에서 약 5만 8천 점 등 금관을 비롯해 땅속에 묻혀있던 수많은 신라의 황금 유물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는 발굴 당시에도 논란이 된 부분인데요. 이렇게 수많은 신라의 황금 유물이 도굴되지 않고 고스란히 보존된 이유는 신라만의 독특한 돌무지 덧널무덤 양식이 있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우선 삼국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돌무지 무덤, 돌무지 덧널무덤, 벽돌무덤, 마지막으로 굴식돌방 무덤이 있습니다. 시기별로 살펴보면 5세기에는 고구려와 백제는 돌무지 무덤이, 신라는 신라만의 독특한 양식인 돌무지 덧널 무덤으로 축조되었고, 6세기에는 백제만이 벽돌 무덤으로, 그리고 7세기에는 삼국 모두 굴식돌방 무덤의 양식으로 축조되었습니다. 또한 신분에 따라 무덤을 다르게 불렀는데요. 최고 신분으로 왕과 왕비가 묻힌 무덤을 능이라 하고, 세자나 세자빈 등 왕족은 원이라 하며 사대부나 장군 등은 묘라고 했습니다. 한편 오래된 무덤 중 주인이 확실하지 않은 것도 있는데요. 규모나 출토 유물을 통해 묻힌 사람이 왕이나 왕비라고 짐작되는 무덤은 총이라 하고, 신분조차 알기 힘들지만 역사적인 자료가 될 만한 무덤을 고분이라고 합니다. 돌무지 덧널 무덤의 축조 방법은 다소 복잡할 수 있는데요. 첫째, 먼저 땅을 파고 점토를 바른 바닥에 목곽을 세웁니다. 둘째, 그 위에 부장품을 넣은 궤를 안치하고 나무 구조물을 덧대고, 셋째, 나무 틀 안으로 돌무지를 채워 넣고 점토를 바른 후 마지막으로 시신이 담긴 목관을 내린 뒤 흙으로 봉분을 다집니다. 이런 축조 방식이 있어 돌무지 덧널무덤 양식이 다른 무덤 양식에 비해 도굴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돌무지 덧널무덤은 화살 같은 도굴방지 장치 하나 없이 돌, 나무, 흙만을 사용한 단순한 무덤인데 다른 무덤들과 달리 그렇게 긴 세월 동안 왜 도굴이 안 된 것일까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돌무지 덧널무덤 양식 그 자체가 도굴방지 장치로 활용된 것이 첫 번째 이유인데요. 실제 황남대총 발굴 당시 23m 봉분에 쌓인 흙의 양이 자그만치 약 1600톤으로 이 흙과 돌을 제거하기 위해 동원된 인원만 3,500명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끝이 보이지 않는 작업 때문에 발굴 역사상 최초로 컨베이어 벨트까지 도입했는데요. 그 결과 2년 3개월 만에 황남대총 발굴을 겨우 끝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썩은 나무 틈을 돌이 계속 메워 빈 공간을 없애는 원리로 돌판이 아닌 돌무더기를 사용한 것인데요. 이는 도굴꾼들이 쉽사리 파헤칠 수 없도록 설계된 자연과학적 도굴방지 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신라의 돌무지 돌덧무덤은 도굴에 아주 강한 구조인데요. 그래서 오늘날 신라 유물들이 고구려, 백제보다 훨씬 많이 다양하게 발굴되어 전시됩니다. 하지만 도굴이 거의 불가능했던 신라의 이 무덤 양식이 갑자기 6세기 초부터 축조되지 않았는데요. 이는 돌무지 덧널 무덤이 대략 뇌물 마립간 시기에 형성된 것으로 생각해보면 그 시기는 신라가 중앙집권화를 완성하고 주변 소국을 완전 합병하는 정책을 펼쳤을 때이므로 신라가 강하고 우월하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싶어 힘을 과시하기 위해 축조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신라는 왕의 이 거대한 무덤을 축조하며 노동력 동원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6세기 초에 들어서면서 신라는 대내적으로는 강화된 왕권이 안정화되었기에 더 이상 왕권과 국력을 과시할 필요가 없어져 자연스레 실용적인 돌방무덤 형식을 주로 사용했고, 이에 돌무지 덧널 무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고 보고 있습니다.